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불입니다. 오늘 게임은 DEADSEATER 공포 게임이고요. 리썰컴퍼니 만드신 지커스님의 예전 공포게임 작품이고요. <clears throat> 네, 무료 게임이고 다운로드 링크는 제가 저기 설명란에 달아놓을게요. 이것마저도 재밌어. <laughs> 아, 좀 그런가? 세 번째, 세네 번째 작품일 거야 아마. 제가 두 번째를 해봤는데 그건 재미가 없어가지고 어, 방송에선 못할 것 같고. 해볼까? 아무튼 그거 생각 좀 해볼게요. 어, 주인공이 내립니다. 어, 어 뭐야 뭐야. 어, 제가 얘기했죠. 카메라 고정돼 있다고. 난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Mouse to look left, right, up and down. 오케이. 위아래도 볼 수 있고 왼쪽 오른쪽. 걷는 거는 더블유에이에스디. 어, 조작감이 살짝 불편하네요. 어, 살짝 음, 이게 뭔 어. An upside down flower. It's the logo of my mother's fishing business. She hates it. 우리 엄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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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사업 저기 로고래요. 음, 음, 어 뭐야 이거? Welcome to it lead it reads 뭐 뭐? 뭐라 뭐라? It reads, Welcome to the Vincent family residence. My mom mother gave this sign to me. 어 어디 저기, 뭐야 이거? 빈센트 family residence. Residence 뭔, 무슨 뭔 말이지? 아무튼간에 어디 집에 어디 어디 집 가문에 왔나봐. 잘 모르겠어요. Tap to open inventory. Inventory가 있네요. 힌트. My name is Jesse. 제세인가? 제시 제시 빈 제시 맞지? 제시. 제시 빈센트. My parents named me that. I miss them. 어, 부모님들 돌아가셨나봐요. <laughs> 근데 <laughs> 캐릭터 되게 귀엽게 잘 만들었는데. 어. Today father is coming home. It's been so long time since I got together. 아, 우리 집인가 보네. 어, 우리 아빠 아빠 오신대요. 집 청소해놔야겠는데 이거 미리. 그러니까 어머님이 돌아가셨나봐. 저기 물고기 사업 하시다가. 스토리가 스토리가 있네요. 스토리가. 음. The trail leads down to Meat Creek. That's where, that's where my kid would play if I had a family of my own. 아, 내가 가족이 생기면 내 꼬마애들 놀 곳이라고. 저기 아직 가는 곳이 아닌가 봐요. 어, 조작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어우. 저희 집이네요. 어, 근데 조작이 미쳤다. 어, 역대급으로 어려운 공포게임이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이게 어, 장난이 아니에요. 어.
음. 뭐 저기 뭐 엘사 부모님들도요. 어, 바다에서 돌아가셨어요. <laughs> 바다에서 돌아갈 일은 많습니다. 예, 날씨 안, 좋, 안 좋으면은. 음. 어부셨을 수도 있죠. It's locked shut. 잠겨있다. 저거 저 빠루 있다, 빠루. 어, crowbar, crowbar. 오케이. 와. 어, 잘 만들었다. 영화 같다 진짜. 괴물이 나오면 상당히 무섭겠는데요? The house smells like dust. <coughs> 흙냄새 난다고? 음, 불 좀 켜. 잠겨있네. 야, 이, 여러분들 이 스위치 보이시죠? 리썰컴퍼니 스위치. <laughs> 어. 저 스위치 모델링을 그대로 갖다 쓰신 것 같은 느낌? 이런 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I never ever went in the basement. 아, 오케이. 지하실 한 번도 가본 적 없다고? 지금 가 그러면. 아까 여기였나? 들어갔는데 뭐 보이진 않네요. 어, 뭐야? 와, 대박이다. <clears throat> 혼자 만든 거야 이걸 어떻게 해? 로블록스 공포게임 만든 짬밥이 있네요. 잠겼나? 여기를 초반에 오는 데가 아닌가? 조금 어, 여기 있다. 음. 여기서 부모님들이 어떤 악행을 저질렀을지 찾, 찾는 건가? 어? 이것은 리썰 컴퍼니 나오는 아이템들이 있는 그 저기 선반? <laughs> 어.
음, 뭐 있다, 아이템. Laundry room key. 어, laundry room key 얻었어요. 어? 누가 불을 껐죠? 스바 집에 나밖에 없는데요? 왜 누가 맘대로 껐어요? 빡치게. 무섭게 하지 마세요. I think I have a perfect family and our neighbors too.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정말 완벽한 가족을 가진 것 같아. 내 이웃도 괜찮은 것 같고 말이야. 왜 이렇게 행복한 상상을 하시죠? 당신 여기서 어떤 일이 I feel safe here. I can save in this room by pressing tab. 아, 여기서 저장을 할 수 있대요. 음, 저장을 여기서. <clears throat> 어, 이게 뭐야 이거? 여기가 내가 <laughs> 안전해. 여기가 내 방인가 본데. 여기가 안전해 보이는데. 그래 그래. 음, 이 층 갔다 왔나 내가? 이게 뭔 소리냐고. 폴터가이스트 현상. 화나게 하지마. 화나게 하지마. 도대체 laundry는 어딨냐? 와, 와, 씨발! 뭐야, 뭐야, 뭐야! 저기요! 아! 오케이, 됐다. 아니, 이거 봐봐. 이게 아니, 씨. 아니, 뭐야? 어, 왜, 왜 안 가죠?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어? 퓨즈가 무슨 모래시계처럼 생겼다. 저 뭐야? Sometimes you don't get what you want and you shouldn't. 뭐야 이거? I'm so happy I did. 헉? 내가 한 것에 너무 행복해? 아까 걔 저 따라오는 애들인데요? 뭐야? 뭐지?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완료했고. 이게 게임 제목이 DEADSEATER거든요. It's John. We like to talk whenever he comes by. Drop the mail. 이메일 나누면서 얘기하는 걸 By the drop mail. 이메일로 얘기하면서 야, 이, 이야기하는 거 좋았다. It's my brother. We've been through thick and thin together. 되게 잘 지냈대요. 아무튼 내 형, 내 형제. 자기가 죽은 사람들인가 봐. 아, 자기가 죽인 사람들이네. 일단 이거 나중에 보고. This is my band teacher. I can't believe he put with me. 하하. I'm sorry, mother. You can't stop me. <gasps> 엄마가 날 막지 못했대. 헐. This is Ben, my best friend since freshman year. <gasps> 새, 신입생부터 친구였던 벤. These five are the neighbors. <gasps> These are the neighbors, the kind case. These are the neighbors, the Canes. 후문 있네. <laughs> These are the neighbors, the Canes. 다 케인스네. 그러니까 oh, my brother's friend is Isaac. 엄마가 얘를 자꾸 살인 못하게 하려고 막았는데 자기 형제도 죽이고 my fiance도 케이트도 죽였네. 결혼할 사람. 얘 결혼한 다음에 곧 fiancé 이거 약혼애도 죽였나 보네. Police investigator, he won't tell me his name. 아, 저기 경찰 조사관도 죽였고요. This is my cousin Marcus. He's always scared of me for some reason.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나를 계속 무서워했다. 사촌도 죽였고, my grandma <gasps> 할머니도 죽였어. 맨날 행복해하는 할머니 죽였대요. This is my old friend David. He thought I forgot about him. 날 잊은 줄 알았는데 친구야, 너 나 죽였어 내가. <laughs> 누구야 이것도. 왜 이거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지? 헉? 뭐야, 저 저 저 의자는 뭐야? This is water. Water. What? <laughs> 물? <laughs> Water. My grandpa. He plays video game with me sometimes. 할아버지도 죽이고. Wow. This is my doctor, Mister Phelps. There's nothing he can. <gasps> 정신과 의사 저기 저기 박 의사도 있었나 봐. 의사도 죽였어. This is my uncle Luke. I think he was lonely until I seated him. 네, 여기 앉히기까지 되게 외로워 보였대. 몇 명이야 그러면? 몇 명 죽인 거야? 하나, 둘, 셋, 넷, 사, 오, 이십에 두 칸 열여덟 명 죽였네. 엄마랑 아빠 칸이겠지 저거는? 자기 자리 아닐까요? 근데 여기는 엄마 자리예요. 여기, 여기 보면은 I'm sorry but you can't stop me. 엄마가 얘 포기하고 딴 데 가셨나봐. 저 의자는 아무것도 내 자리일까? 여기가 내 자리 같은데? 아무런 그게 없어 이벤트가. 한번 나가볼까요? 왜 움직였어? It's time to meet father out of the road, out on the road. 아, 아빠 만날 시간이래. 만나자. 어?
응? 뭐야? 뭐지? Meet father out on the road where where you began. began. 너가 시작 시작한 지점 가서 만나라네? 이거는 뭔데? 이거는 나가 그대로? 저건 뭐야? 저거 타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건 또 지하로 가는 건가? 아빠를 데리고 여기로 오나 보네. 또 새로운 살인을 하려 하는 것 같은데. 아. Go behind your bed and inspect. 오케이. Father, I finally found. <gasps> 이미 죽였어 아빠를. 아빠가 아빠로 도망쳤는데 아빠 잡은 거야. 와, 미친. 헐. Goodbye, father. Welcome. The show is just beginning. 잘가 아버지. 이 쇼는 이제 시작 이제 곧 시작할 거예요. 어? 어, 움직여. 저 상태로 태우나? 어? 뭐야? Father? 아빠? 뭐야? 음악 꺼졌어. 어? 시체들 없어. 뭐지? 악마를 소환한 건가? 빨간색 손이 뭐야? 환상이야 뭐야? <clears throat> Bicycles. Thanks to people to their sound effect. Free sound org.
To my family for loving me unconditionally every day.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무료 음악 주신 사운드 올지 사이트 감사합니다. If another had 어? 뭐야? 플레이어는 가족이 존경할 수 있도록 숲속에 웅장한 집을 지은 외로운 남자 제시의 역할을 맡습니다. 제시의 아버지가 오늘 밤 오실 예정이며 제시는 아버지의 도착을 위해 집을 준비해야 합니다. 근데 이게 스토리는 아닌데 이게. 아무튼 예, 끝!